Hi! 오늘 시작은 거울샷으로 포문을 튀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해피님들 지금 제 룩을 보면 떠오르는 게 혹시 있으실까요? That's right. 오늘 저희 쇼윈도우 크루 기획팀 캠핑 갑니다. 예! 그리고 오늘 영상은 팀버랜드 솔라웨이브와 함께합니다. 히히. 팀버랜드 하면 우리 해피님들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저는 팀버랜드 하면 야외 활동에 적합한 액티브한 이미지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특히 이번에 새로 출시된 이 솔라웨이브를 받자마자 아, 캠핑 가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운동화에 어울리는 다양한 꾸안꾸룩, 특히나 지금 이렇게 갑작스레 더워진 날씨에 정말 어울리는 좀 스포티하고 액티브한 느낌들이 많이 도는 그런 스타일링들을 오늘 보여드릴 거예요. 또 우리 해피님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이벤트 있을지 같이 영상 보시면서 즐겨주세요. 일단은 지금 저희 사무실에 크루들이 다 도착을 했기 때문에 장을 보러 가면 됩니다. Go go! 고기로 갈까요? 고기? 고기? 오케이. 고기 and 소스. 이게 괜찮나? 이게 날까 이게 날까를. 이거는 종류가 좀 섞인 것 같아. 그리고 이걸로 하자. 이게 짜잔! 요것도 하나 사자. 이거보다는 이게 더 맞나 보여요. 뭔가 느낌이. 맛있겠다. 소주 안주.
부대찌개가 낫지 않을까요?
부대찌개? 헐? 이거 라면 먹으면 나 맛있겠다. 보자. 한가득. 아, 카페인 확 돌아. 음. 거기 나. 야무지게 먹어야지. 좋아요. 이것을 살 겁니다. 신나요. <laughs> 제일 신나. 도착 완료. 오늘 제 본격적인 캠핑을 즐기기 앞서서 룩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짜잔! 오늘 저와 첫 착장을 함께할 솔라웨이브 라이트 그레이입니다. 거의 화이트처럼 보이는 컬러 배색이라서 그냥 뭐 별다른 신경 쓸 것 없이 화이트 컬러 양말 그냥 가볍게 매치했고요. 계속 입고 있었던 요 원피스도 궁금하셨죠? 아, 안 궁금하셨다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자, 궁금하셨죠? 자, <laughs> 이 친구 역시도 팀버랜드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포켓이 굉장히 많은 타입의 제품이라서 귀엽게 입을 수도 있지만 거기에다 조금 더 포켓을 더해보았습니다. 그냥 하면 또 안 되죠. 이렇게 걸스카우트 느낌으로다가 배지도 조금 더 달아봤어요. 목걸이를 하기가 애매해서 여기 선글라스 가볍게 매치했고요. 액세서리도 심플하게 완성했습니다. 머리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따아봤어요. 이게 캠핑이다 보니까 머리도 잘 망가질 수도 있기도 해서 머리를 따봤죠. 짠! 두 번째는 그린 오렌지 컬러로 준비를 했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오늘 준비한 솔라웨이브 슈즈 중에서 저의 one pick 컬러는 이 그린 오렌지입니다. 저희가 점심을 간단하게 먹었기 때문에 빨리 맛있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식당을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라딴. 구워 먹을 수 있는 고기랑 샐러드, 소세지, 약간 밤에 먹어 어묵탕, 그리고 맥주스. 어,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짜잔! 아까 사온 저희 바로 그 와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빠지면 안 되는 머스타드 소스. 이거 진짜 맛있어요. 강력 추천드리는 whole grain 머스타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머니가 싸주신 김치. 맛있는 김장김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친구는 약간 이자카야 닭꼬치 같은 그런 느낌의 꼬치구이 가져왔고요. 캐나다 드라이 진저 에일과 함께 진빔까지. 고기 같은 것도 싸 먹어야 또 제맛이잖아요. 빠질 수 없는 탄수화물. 비비며 먹을 거예요. Yes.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이걸 비벼, 비벼 먹었다고 생각하면 끔찍해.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면창이 탱탱해요. 야무지게 비벼야지. 아, 맛있겠다. 앞서서 준비해야 할 게 하나 있죠. 바로 레몬 썰기. 아, Cheers! 아유! 휴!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네. 배고팠나봐.
잠깐만, 이거는 약간 캐나다 그레이 컬러 아니야? <laughs> 이거 뭐야? 컬러 조합 뭐야? 너무 똑같은데? 귀여워. 컬러 조합 너무 예쁘죠? 제 최애 픽입니다. 이 친구가 그린 스트라이드라고 해서 사탕수수로 만들어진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각인이 들어있어서 요게 참 귀엽더라고요. 일단 배색이 미쳤다는 거. 넘기 넘기. 예, 해가 지금 거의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가볍게 지금 소고기를 먹고 있고, 이제 해가 지면 본격적으로 다 같이 회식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일단 지금 제가 입고 있었던 이거 자켓 너무 마음에 들어. 사실 신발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옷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아노락은 사실 지금 같은 시즌에 꼭 필요한 아이템인데 컬러 블럭이 들어간 팬츠랑 세트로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렌지랑 저 슈즈 조합, 그리고 이 아노락이랑 팬츠 조합, 이게 너무 잘 어울려요. 아까는 제가 조금 더워서 반팔티를 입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노락 딱 입고 딱 좋은 정도의 날씨가 됐습니다. 날씨 너무 좋고 진짜 평화로워. 여기 굉장히 평화로워요. 딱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의자에 탁 앉아가지고 쉴 수 있는 이 순간이 너무 좋네요. 요즘 꽃 사진을 진짜 많이 찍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여기도 벚꽃이 예쁘게 폈어요. 여기 해먹이 있어요. 대박 사건. 나 이거 넘어지는 거 아니겠지? 오, 편한걸? 야, 이거 생각보다 되게 바닥으로 <laughs> 꺼진다. 아, 나 너무 웃겨. 그 와중에 카메라는 지켜. 카메라 지키려고. 아, 매워. 아, 너무 웃기다. 아, 제가 이 신발을 <laughs> 찍으려다가 <laughs> 가쁜 롤러코스터. 아, 제가 이걸 찍으려다 지금 해먹에 앉았다 아주 한 바퀴 굴렀어요. 보이시나요? My tear. 지금은 세 번째 캠핑 룩입니다. 세 번째 컬러는 middle gray and teal 컬러를 제가 착용을 했고요. 일단 캠핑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착화감이잖아요. 지금 모든 스케줄을 이 솔라웨이브와 함께하고 있는데 정말 편안하게 착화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팀버랜드 신어보신 분들은 이제 부츠류들이 익숙하실 텐데 일단은 슈즈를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요 스니커즈류도 정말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요. 여기 옆면이랑 전체 body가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게 진짜 경량이에요. 무게감이 거의 안 느껴지는 정도의 정말 경량의 제품이기 때문에 무거운 신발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딱일 만한 슈즈입니다. 여기 인디 핑크랑 teal 컬러 그리고 미드 그레이 컬러가 지금 배색이 되어 있는데 저는 딱 보자마자 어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요 teal 컬러의 레깅스랑 입으면 되겠는데? 어 인디 핑크 레깅스랑 입으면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아웃도어용으로 착용을 하고 왔지만 우리 해피님들 중에서 뭐 필라테스나 인도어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이 착용을 하셔도 정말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 아유, 배색이 진짜 고급져요. 제가 지금 여기 컬러들을 이용해서 의상도 맞춰왔거든요. 요 슈즈 컬러에 맞춰서 이 안감의 teal 컬러가 사용된 자켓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아까 낮에는 진짜 진짜 더웠거든요. 근데 지금 또 해가 살짝 질랑말랑하니까 또 막상 쌀쌀해. 여기 반팔티에 딱 자켓 하나 입으니까 딱 좋네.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솔라웨이브 룩입니다. 이 차전 시작! Cheers! <laughs> 빙하 아니에요, 빙하?
고기 어때요?
오래 먹을래. 어, 고기 너무 맛있네요. 그래서 소스가 굉장히 달짝지근하면서 그 한국 고유의 그런 간장 맛을 담고 있다. <laughs> 이게 동서양의 조합으로 whole grain 머스타드를 여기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요, 또 얼마나 기가 막히게요. 음, 맛이가 있어요.
먹고 하이볼 한 입.
음. 우리 서현 디렉터님 말 잘 들어야지. 아, 얼음 흘렀어. 부지 타임. This is fish ball soup. Yeah. And this one is 닭꼬치. Let's eating. 맞아? <laughs> Let's eat. 음. Cheers. Good morning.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목소리 잠긴 거 보세요. 선글라스는 때로는 햇빛을 가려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부어버린 저의 얼굴을 가려주기도 한답니다. 이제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짐 정리를 조금 하고 있던 중이고요. 마지막으로 커피 한 잔을 하면서 드립 커피 뭐 그런 낭만 없습니다. 그냥 만족해 보도록 해요. 어, 그래도 라떼네. 라떼는 말이야. 미안해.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착장 역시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 팀버랜드로. 일단 망가진 머리를 보여줄 모자는 국룰 아닙니까? 그래서 모자랑 저는 선글라스도 그냥 껴줬어요. 너무 우리 해피님들 <laughs> 아, 생눈으로 보기 민망해서. 그리고 이 요거 어제 그대로 입고 잤거든요, 제가. 확실히 이런 무드의 옷들이 캠핑장에 제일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런 장비들 컬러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입고 잤던 레깅스와 슈즈 역시도 팀버랜드입니다. 솔라웨이브 블랙 컬러이고요. 실제로 보면 약간 charcoal이랑 dark brown 같은 컬러들이 약간 mix가 되어 있어요. 아무따 블랙이기 때문에 활용도나 오염도 면에서는 아주 강한 친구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솔라웨이브 Men's 제품도 있습니다. 이게 자세히 보시면 men's 제품이랑 women's 제품이랑 같은 솔라웨이브인데 디자인이 아예 달라요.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앞코가 있겠고요. 옆라인도 mens가 조금 더 갈퀴 같은 느낌이 있어요. Women's는 앞코가 없고요. 배색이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캠핑은 끝이고요. 제가 총 네 가지의 스타일링을 보여드렸는데 우리 해피님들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어떤 스타일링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어제 이벤트가 숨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공간에서 재밌는 패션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